불륜도 인연일까요?
불륜도 인연입니다. 제 답변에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쪽에서 점사를 보고 제가 봤을 때 이분들이 인연이 맞는데 내가 현재 살고 있는 그 모습이 내 배우자한테서 상처를 많이 입어 고생을 많이 했어. 근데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이 사람이 웃어, 행복해, 삶의 질이 좋아져, 이렇다 하게 되면은 이건 인연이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 사람이 조금 정리를 하고 만나야 되는 게 맞지만서도 정리가 안 되는 현실 상황에 놓여져 있는 분들이 많았다 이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점사를 보러 오실 때는 사기수가 있는 남자거나 아니면 기생사주거나 이런 분들 만나면 그냥 퇴짜 나요, 저도. 근데 정말로 찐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응원도 해줍니다. 이분들의 이별수, 망신수를 다 봐주기 때문에 점사를 봐서 이 사람이 인연인지 아닌지 알고 싶다? 한번 찾아오시길 바랍니다. 용기 내는 자만이 조언을 얻어갈 수가 있습니다. 오케이?